사실 이게 접근이 되게 힘들게 접근을 하면은 되게 어려운 일이지만 좀 쉽게 접근을 하면 별로 힘든 일이 아니거든요. 오늘 이 도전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제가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꿀팁을 알려드릴 텐데, 똑같이 따라해 보시면 뭔가 새로운 것을 도전하실 때 굉장히 쉽게 도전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아침에 제일 일어나면 뭘 먼저 하시나요? 보통 뭐 누워서 핸드폰을 오랫동안 이렇게 본다든지 뒤척뒤척 하면서 이런 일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어떻게 하냐면 침대에서 내려와서 이불을 정리합니다. 요가를 합니다. 삼십 분 정도. 주방에 가서 커피 물을 끓여서 커피를 한 잔 내립니다. 커피를 들고 컴퓨터 앞에 앉아서 그날 나온 뉴스와 커뮤니티 같은 것들 돌아다니면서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정보를 좀 수집을 하면서 오늘 내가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정리를 합니다. 보통 요가를 하면서 이제 오늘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정리를 좀 많이 합니다. 오늘 해야 될 일이 이런 게 이런 게 이런 게 있으면은 오늘 요렇게 하고 요건 요렇게 하고 요건 요렇게 하고. 왜냐면 요가라는 운동 자체가 숨쉬기 운동이거든요. 숨쉬기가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다 보니까 숨쉬기에 좀 집중을 하면서 머리가 굉장히 맑아지면서 생각을 정리하기가 되게 쉬워져요. 커피를 마시면서 뉴스와 커뮤니티를 보면서 어떤 걸 새로 한번 해볼까, 이런 것들을 새로 한번 도전해볼까, 뭐 이런 생각들을 좀 해보면서 해보고 싶은 게 있으면은, 왜냐하면 거기에서 이제 새로운 정보들을 얻게 되거든요. 뭐 예를 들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뉴스를 보는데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주관하는 부산 마라톤 대회가 있어서 공지를 보자마자 바로 신청을 했거든요. 뭐 평소에 마라톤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연습을 해본 적도 없지만 일단은 신청을 한 거죠. 신청을 해놓고 뭐 준비를 좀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꼭 성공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 참가를 하기 전에 열심히 노력을 하고 참가를 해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게 되면 거기에서 얻는 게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마라톤 코스를 굳이 완주를 하지 않더라도 그 참가를 하는데 도전에 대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바로 신청을 했거든요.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루틴이라고 부릅니다. 루틴. 루틴이라는 말을 조금 나쁘게 쓰면, 저는 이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좀 나쁘게 쓰면 뭐냐면 이게 징크스입니다. 보통 뭐 스포츠 선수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 징크스를 좀 많이 가지고 있죠. 뭐 김성근 감독님 같은 경우에도 한번 신었던 신발, 그 신발을 신고 이기면 그 신발을 계속 신고 다니고, 그 신발을 신고 지게 되면은 바로 신발을 바꾸는. 서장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신발을 왼쪽에 먼저 신는다든지 징크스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죠. 농구 선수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김성근 감독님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그날 경기는 항상 항상 새로운 경기잖아요. 내가 매일 하는 일이기도 하지만 항상 새로운 도전이란 말이죠. 새로운 도전을 한다라는 마음으로 이 일을 대함으로써 더 좋은 어떤 결과를 내고 성장한 나 자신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얼마 전에 유퀴즈에서 누가 나왔냐면 장미란 선수가 나왔어요. 산부인과 의사분. 장미란 선수 같은 경우에는 경기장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탄이라는 걸 손에 바르잖아요. 이렇게 손을 정리를 하면서 경기장에 들어가잖아요.
그냥 연습했던 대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가서 막 했는데 생각을 전혀 할 수 없어요.
탄을 바르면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아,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해낼 수 있다. 일종의 어떤 자기 암시를 거는 거기도 하고 자기 스스로 이제 마음을 정리를 하면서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심어주는 루틴이면서 징크스죠.
했던 대로 하면 하던 대로 하는 거예요.
흉부외과 의사분도 마찬가지죠. 이 의사분이 매일 하시는 수술이시긴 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자는 다르고 환자의 상태도 다르고 다양한 상황에서 이런 수술을 하시게 될 거잖아요. 근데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하냐면 이제 스크럽이라고 하죠. 수술을 들어가기 전에 이제 손을 닦는 행위를 얘기하는 건데, 스크럽을 하시면서 굉장히 깨끗하게 스크럽을 해야 되잖아요. 손톱부터 해가지고 이제 굉장히 깨끗하게 스크럽을 해야 되는데, 이 스크럽을 하면서 자기 스스로 암시를 거는 거죠. 마음을 정리를 하면서, 아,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내가 이 환자를 수술을 해야 되겠다. 항상 하는 일이긴 하지만, 루틴이긴 하지만 더 잘 해내기 위해서 내 자신에게 암시를 걸고 자신감을 주고 스스로에게 힘을 주는 거죠. 이게 루틴의 역할입니다. 여러분들 도전이라고 얘기를 하면 좀 무겁잖아요. 어렵고 새로운 것을 뭔가 해낸다. 이 루틴이 있으면 도전이라는 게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새로운 걸 하는 데 있어서 정말 두려움이 하나도 없거든요. 이걸 한번 해보고 싶다, 이걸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거의 바로 하는 편이에요. 근데 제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제가 대단한 사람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이불 정리를 하면서 이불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나면 깨끗하게 정리된 이불을 보면서 뭔가 내가 해냈다는 작은 어떤 성공의 모먼트를 느끼게 되잖아요. 요가 삼십 분도 마찬가지. 요가를 하면서 내 스스로 마음을 정리하면서 오늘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정리를 하면서 요가를 끝냈을 때 스스로를 봤을 때 어 그래, 오늘도 내가 요가를 거르지 않고 해냈다. 작은 성공의 순간을 맛보게 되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하면서 스스로를 봤을 때 뭔가 멋있어. 내가 거울을 보지 않았는데 커피를 들고 뭔가 뉴스를 검색하고 있는 아침 일찍 뉴스를 보고 있는 내 자신을 보면은 거울로 나를 보지 않았는데도 내가 막 보이고 막 멋있을 때가 있어요. 스스로가 이렇게 루틴을 매일매일 지키는 모습을 보면 자신감이 막 올라가고 자존감도 막 올라가는 것 같아요. 매일매일의 루틴을 내가 지킴으로 인해서 자존감이 자존감이 굉장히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자존감이 올라가니까 도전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자존감의 정체는 뭐냐면 내가 도전을 했을 때 실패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는 게 이 자존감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아, 나 도전했어. 남들은 하지도 않지만 나는 했어. 결과가 좀 나쁜데 결과가 나쁘면, 나쁘면 뭐 어때? 절대 해봤잖아. 나중에 돼서 내가 뒤를 돌아봤을 때 그때 내가 그거 한번 해볼걸, 이런 생각은 절대 안 해도 되잖아요. 한번 도전을 해보고 나면. 그렇게 되게 쉽게 이 도전에 대해서 접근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쉽게 도전을 할 수 있게 되고 자존감이라는 것도 올라가는 효과를 계속 누리게 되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누군가는 징크스라고 부르는 것들, 누군가는 루틴이라고 부르는 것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서 반드시 만드셔야 됩니다. 예전에 그 유튜브 영상 중에 굉장히 유명한 영상이 하나 있잖아요. 미국에 있는 장군 분이셨나?
To change the world?
군인분이 아침에 일어나면 이불부터 깔끔하게 개라라고 이렇게 시작하는 그 영상이 있었는데, 결국 주제는 뭐냐면 이불을 정리하고 요가를 하고 커피를 마시고 뉴스를 보면서 커뮤니티를 보는 매일매일 나를 만들어주는 이 루틴을 통해서 스스로를 단련하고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주고 도전을 무서워하지 말라라는 뜻이거든요.
Start off by making your bed. If you make your bed every morning, you will have accomplished the first task of the day. It will give you a small sense of pride, and it will encourage you to do another task.
내가 나에게 주어진 일을 잘 해내고 나면 자신감이 생기고, 그 자신감이 생기면 열심히 노력을 해서 도전을 하게 되거든요. 열심히 노력을 해서 도전을 하게 되면 실패를 하더라도 크게 충격이 없어요. 그러면 자존감이 올라가게 되고 도전을 하는데 더 이상 두려움이 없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도전을 굉장히 내 삶에 아주 쉽게 들여놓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이 루틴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는 반드시 이 루틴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